안녕하세요, 냥냥이죽입니다. 오늘은 신캐릭터인 우레레를 리뷰할 건데요. 우레레의 능력치는 이렇습니다. 감정 표현은 어떨까요?
안녕, 우레레야. 잘 부탁해. 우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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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레. <laughs> 그거 재밌군. <laughs> 그런 무식한 말을! 사랑하오. 당신 너무 아름답군.
진짜 멋있단 말이야.
참고로 일 차 스킬은 아군에게도 적용됩니다.
더 괜찮은 녀석 어디 없나? 식은 죽 먹기군. 진짜 멋있단 말이야.
우레레 시뮬레이션 작동.
이 차 스킬은 네 번 정도 발사를 하는 것 같네요.
절 방해하면 후회하게 될 겁니다.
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서두르세요.
키로라이너,
어, 어,
쿠로라이너,
어,
도로라이너,
어,
타마라이너.
어.
이렇게 오늘은 우레레를 리뷰해보았는데요. 일 차 스킬이 쓸만하긴 하지만 나머지 스킬이 너무 활용성이 없는 것 같네요. 여러분은 어때 보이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